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강도 다이어트짐에서 부평점에서 오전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장순태 코치라고 합니다.
자, 20초 전!
아, 네. 저희 고강도 다이어트짐은 다이어트 전문 센터로서 이제 식단 관리를 담당 코치가 1대1로 관리를 해드리고 운동은 크로스핏을 기반으로 하는 운동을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원들이 치과 진료에 대해서 이제 근처 멀지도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거기를 이제 이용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저희한테는 뭔가 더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